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식시간 간단사주 타로입니다. 오늘도 타로를 시작하기 전에 올린 영상에서 댓글 추첨을 하는 시간입니다. 댓글에 이벤트 참여라고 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현재 궁금한 질문 한 가지를 본인의 사주와 타로를 가지고 무료로 봐드리는 이벤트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랜덤 댓글 추첨을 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공정하게 무료 댓글 추첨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추첨 당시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결과 화면에서 보셨듯이 블링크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제가 따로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린 영상에서도 이벤트 참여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이루어지지 않은 사랑이 나에게 하는 말이라는 질문입니다. 어떤 주제로 타로를 해볼까 하고 생각하다가 문득 생각나는 사람이 있잖아요. 가끔 꿈속에서 나오는 첫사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상처받은 그런 사랑일 수도 있고, 내가 상처를 준 그런 사람일 수도 있는데요. 많이 지나갔지만 문득 생각나는 지나간 그런 사람이 과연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카드 4장이 있습니다. 예전에 만났다가 이별을 했던 그 사람을 먼저 떠올려 보세요. 이제 카드에 집중하시면 유독 눈에 들어오는 카드가 있거나 나에게 더 가까이 느껴지는 카드가 있을 것입니다. 카드를 좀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시간을 좀 드릴게요. 네, 오늘은 1번, 2번, 3번, 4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카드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그 사람은 많이 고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보면 매우 풍요롭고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말이죠. 지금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예전에 모든 면에서 잘 통했다고 해요. 내가 좋아하는 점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같이 있고 싶었다고 해요. 하지만 같은 길을 갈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내가 어떤 주변 상황에 휩쓸렸다고 해요. 무언가 숨기는 것이 생겼고 자신의 그런 이익, 탐욕 같은 것이래요. 나는 선택을 해야만 했고 좀 허망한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그것이 허망한 것인지는 몰랐다고 해요. 이것은 환경적으로 내 일을 위해서 떠나야 했는지 아니면 이렇게 친구들과 휩쓸려서 뭔가 나의 탐욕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던지 아무튼 자신의 그런 하고 싶은 것을 선택했지만 결과적으로 돌이켜보면 그것이 매우 허망한 것이었다고 해요. 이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과거에 아파하지 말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잘 지내라고 합니다. 이제 생각이나 회상을 하지 말고 행복한 사랑을 하라고 해요. 이젠 앞으로 사랑으로 인한 그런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았으면 한대요. 너무 미안하대요. 하지만 그 말을 전할 수가 없다고 해요. 전하고 싶은 말은 상처받지 말고 행복하고 그리고 예쁜 사랑을 하라고 해요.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가슴이 좀 많이 아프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무엇이 맞는지, 어떻게 하는 것이 공평한지 알 수가 없다고 해요. 과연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방법이 맞은 걸까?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맞는 걸까?
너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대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아니면 잘하고 있던 건지, 나만을 위해 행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그런 통념상 그런 선을 넘는 행동을 했을지도 몰라요. 본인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되나 봐요. 자신의 그런 행동이 참을 수가 없었다고 해요. 우리는 헤어져야 했고 많이 싸워야 했대요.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그때는 잘 몰랐다고 해요. 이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네. 당신은 너무나 예쁘고 아름답고 그런 사람이니까 혼자 있지는 말라고 해요. 충분히 누군가에게 주목받고 사랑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한대요. 앞으로 이렇게 사랑에 상처도 받지 말고 아파하지 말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마음이 치유되고 평화롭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좋지 않은 그런 기억이 없어져 버리면 좋겠답니다. 이 말을 전하지 못하는 내가 너무 어리석다고 해요. 예쁘고 아름다운 사람이 앞으로 상처받지 않는 사랑을 하고 안 좋은 기억을 모두 지워버리고 당신의 마음이 치유되고 평화롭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내가 어리석었어? 미안해. 라고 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3번 카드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들고 있는 해바라기처럼 한 곳만을 바라보기로 했어요. 그 사람의 그 의지는 매우 강했다고 해요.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우리는 뭔가 다른 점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마음이 좀 안정되지 않았죠. 그 사람은 상처받았다고 생각해요. 완벽한 그런 사랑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했고 그 신념만큼 마음에 상처를 받았다고 해요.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 무엇이 다른지 다른 것에 맞춰야 하는지 행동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내가 하던 습관, 행동들, 어떤 생각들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사랑이 시작되고 뭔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네. 사랑하며 상처 주고 사랑받지 말라고 해요. 그러니까 상처받는 그런 사랑을 하지 말라는 것이겠죠. 그건 꼭 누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다르기 때문이래요. 아픈 사랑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자신을 바꾸라는 그런 말은 아니에요. 자신이 가야 하는 길을 쿨하게 가라고 하네요. 가끔 내 마음속에 기억 속에 떠돌다가 문득 떠오르는 기억들은 추억으로 떠나보내라고 합니다. 너무 과감하게 끊어내려고 하지도 말고 천천히 기억 저 멀리 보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아프지 않게. 아무래도 서로가 이해하기 힘든 그런 다른 점들이 있었나 봐요. 서로 미워하지 말고 아팠던 기억은 저 멀리 떠나보내고 그리고 미안하다고 합니다. 서로 아프지 않게 서로를 천천히 그렇게 보내주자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4번 카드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그 사람은 너무 깊은 고민에 빠져 있어요. 서로의 관계에 대한 고민일까요? 주변에서 우리 사이를 방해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사랑할 수 있는 상황이나 환경이 되지 않았나 봐요. 그 사람은 정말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해요. 얽히고 설킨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많이 찾아봤다고 해요. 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고 의지를 상실했어요. 한번 꺾여진 의지는 다시 살아나기 힘들었다고 해요. 우리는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함께 할 수가 없었어요. 모든 것이 죽고 다시 시작할 수 없듯이 모든 것을 끝내고 다시 시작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주변의 인간관계나 하는 일들이 그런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고 해요. 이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을 볼까요? 네. 한순간 모든 것을 훌훌 털어버리고 잊어버릴 수는 없지만 과거에 자신이 과감한 결단이나 결정을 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해 달라고 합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잘 되기를 바라고 성공하기를 바란대요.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고 합니다. 인생에 서투르고 설익은 그런 시기에 만나서 미안하다고 해요. 당신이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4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벤트 당첨자의 운의 흐름에 대한 설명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항상 힘들고 어려움이 생기면 시야가 너무 좁아지고 지금 아니면 모든 게 안 될 것 같은 어떤 그런 세상 걱정 제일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 돼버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좀 거시적으로 크게 내 운의 흐름을 보고 계획을 가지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번에 당첨되신 한현정님의 운의 흐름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자리가 본인의 자리가 되고요. 그 다음 옆에가 어머니 자리인데, 근데 이분이 보시면 이렇게 좀 뭐랄까 4차원적인 좀 엉뚱한 면이 있거나 신비로운 것에 좀 관심도 있는 편이에요. 이게 성장기에 좀 어머니 입장에서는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뭔가 속을 잘 알 수가 없고 또 엉뚱한 행동을 한다든지 그런 것을 조금 어려워하는, 힘들어할 수가 있는데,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지금 어머니와 본인은 좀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 좀 미워하는 그런 감정도 좀 들 수가 있거든요. 뭔가 부모님 입장에서는 답답해하는, 아, 왜 저렇게 하지? 아, 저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는 어떤 그런 답답한 마음, 좀 부모님 말을 잘 들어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방향으로 가면 좋은데 그런 게 좀 안 되는 그런 것 때문에 하지만 이 자리가 지금 한현정 씨의 이 사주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어려움이 있거나 힘들 때 도움이 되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와도 많이 부딪힐 수 있는 그런 구조인데 부모님, 특히 어머니께는 좀 감사하는 마음을 좀 가지시고 좀 잘 대해드리고 좀 서로 간에 감정이 좀 상하는 일이 있어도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 이런 걸로 이제 그 순간만 좀 부딪히는 거지 조금 시간 지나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서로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좀 가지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지금 중요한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 그 옆을 보면 이게 나를 따르는 그런 무리가 있습니다. 이분은 어느 정도 인복은 타고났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나 동료를 잘 만나는 인연이 좋은 그런 복은 있어요. 그리고 아래는 어머니의 이제 은덕이 있죠. 그러니까 이분이 어머니의 은덕이 사랑하는 마음과 좀 부딪히는 그런 마음, 그런 것들이 공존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운 시기에 또 도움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구조이고, 또 아래를 보면 이렇게 귀부인 카드가 있죠. 아래를 보면 이렇게 이거는 이제 사주에서 보면 뭐 돈을 깔고 앉았다라고 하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밑에 돈을 깔고 앉았다. 근데 앞서서 사주에서도 굉장히 돈을 깔고 앉은 사주였었죠. 근데 저번부터 굉장히 이렇게 돈을 깔고 있는 사주가 연달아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세 분이 다 돈을 깔고 앉아 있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근데 좀 이게 무조건 돈을 깔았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돈도 정도껏 깔아야 되고, 또 깔고 있는 만큼 어떤 책임하고 또 운때가 오지 않으면 되려 이 돈에 쫓기면서 사는 그 운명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돈이 무조건 많아서도 안 좋고 또 적어서도 좋지가 않죠. 하지만 이분은 또 이 재물 옆에 보면 이렇게 법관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분도 남자는 굉장히 착하고 가정적이고 또 정의로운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조금 근데 늦게 인연이 좀 될 것 같아요. 조금 늦게. 그럼 이분이 언제쯤 그런 운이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10년 대운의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두 장의 카드가 10년을 주관합니다. 이분은 이렇게 초년부터 어떤 인복이나 이제 부모님의 그 보살핌을 받지 못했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참으로 이렇게 좀 자유롭지 못한 그런 성장기를 보냈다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본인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어떤 이렇게 법관의 카드하고 기사 카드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정해진 어떤 테두리를 벗어나지 않고 지냈다고 할 수 있어요. 그 정해진 테두리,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나 자신의 이제 생활 반경이라든지 부모님의 뭐 엄격한 뭐 그런 테두리라든지 그렇게 정해진 테두리에서 좀 엄하게 좀 다스려지는 어떤 환경, 예, 그런 것들을 벗어나지 않는 그런 성장기를 보냈다. 하지만 친구나 어떤 그런 인복은 좋은 걸로 나오네요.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지금 22세, 31세 이 대운에 접어들였는데요. 지금 이렇게 축제를 하고 있는 카드인데 이건 좀 축제를 벌일 때가 아니라 지금은 좀 허상이에요, 허상. 진짜 축제를 벌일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한현저 씨가 여기 이 축제를 벌이는 이 카드의 위치에 와 있어요. 이 구간에 와 있는데 이 시기는 좀 본인이 어떤 하고 싶은 것들을 하려고 하고 지금까지 무언가 이런 걸어온 이런 길들을 이런 벗어나지 않은 어떤 테두리라든지 정해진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버리고 다른 것들을 하려고 할 수 있고 또 뭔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위주로 해서 좀 하고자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지금까지 해오던 외에 다른 것들을 하려고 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을 하더라도 결과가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아직은 더 열심히 자신의 어떤 지금 해온 일에 몰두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다른 것들을 손대거나 하려고 하면 결과는 좋지 않다. 지금의 그 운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시기에 정말 제가 아는 사람들도 사업을 한다든지 뭔가 다른 일들을 추진했다가 모두 무산되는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그런 것들을 해봐야 실속이 없이 끝나버리니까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안전성 있는 내가 했던 그런 일들을 그냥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32세, 지금 이 구간이 지나고 32세가 되면 이 시기에 이제 32세가 넘어서 30대 이제 중반으로 가는 이 구간, 여기 이 남자가 있잖아요. 컵에 이제 물고기가 있고 이 남자가 나타나는데 이때 이제 내 배필이 진짜 배필이 나타나요. 근데 그 사람이 멋있고 또 마음도 착하고 성실하고 재능도 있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그 밑에는 또 어머니의 은덕 카드가 나왔는데 이것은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머니의 은덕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머니처럼 어떤 그런 귀인이 나타나서 굉장히 큰 은혜를 입는다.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내가 유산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부동산 같은 재산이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왜냐면 아까 보았듯이 한현정 씨가 그 돈을 밑에 큰 돈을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이렇게 돈방석에 앉는 그런 시기가 오거든요. 그래서 큰 이익을 가져다 주고 또 물론 그 아래는 남편의 자리이기 때문에 남편의 그 덕으로 많이 크게 발전하고 또 재물도 쌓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기는 그렇게 작은 푼돈이 움직이는 구간이 아니에요. 좀 큰 돈이 움직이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을 드렸던 것처럼 뭐 유산이든 아무튼 부동산 같은 재산이든 이렇게 좀 큰 돈이 많이 움직이는 구간이라서 그런 돈이 들어온다. 그런데 제가 한현정 씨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하셔야 되는 게 바로 52세 이후로 52세가 되시면 재물이 한번 크게 흔들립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사업이나 투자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하시면 안 되거든요. 조금씩 그냥 그때는 일 안 버리고 돈을 좀 까먹으면서 있더라도 버티더라도 어떤 사업과 투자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52세에서 거의 57세까지는 딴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글쎄 모르겠어요. 그 시기가 돼서 그때까지 저랑 뭐 인연이 돼서 뭐 연락이 닿는다면 제가 뭐 더 자세하게 말을 해드릴 텐데요. 아무튼 지금은 조금 시간이 뭐 미래의 얘기니까 또 지금은 지금은 지금 연애 맞아. 연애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하셨었는데 연애는 내 남편이 이제 이렇게 나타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쉽지는 않겠지만 너무 이렇게 고민은 또 하지 마세요. 예. 지금은 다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항상 제가 이렇게 이 운의 흐름을 봐드리는 것은 그 사람이 너무 이렇게 앞만 보고 가다 보면은 좀 답답하고 힘들고 뭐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거시적으로 좀 크게 보면은 내가 좀, 넓게 시야를 보면은 지금 막상 힘들고 어렵고 하더라도 어떤 희망이나 뭐 계획이나 이런 걸 가지고 감으로써 지금 힘든 것을 또 쉽게 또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운의 흐름을 잘 참고하셔서 현명하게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한현정님의 운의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